오늘 정연 언니랑 저랑 커플 귀걸이 했어요. 정연 언니가 그렇게 제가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언니가
아, 진짜 몇 번이나 자랑하는 거야. 이거 막 이렇게 자랑한 거야. 생일을 몇 번이나 자랑을 했겠어.
야, 평소에 얼마나 다현이를 그렇게 네가 안 챙겨줘서 다현이가 그렇게 계속 자랑을 해.
아니, 이걸 아까도 V앱에서 계속
아, V앱에서 너 선호 때도 얘기했잖아.
아니
계속.
행여나 V에 못 보신 분들이 계실까봐 행여나 그래서 말씀드렸죠.
알았어.
그리고 또
행여나 다현이 생일을 모르신 분들이 있을까봐 행여나. <laughs> 그치, 다현아?
그리고 언니랑 저랑 커플한 거 되게 처음이잖아요. 오늘 귀걸이.
그러면 사진 한번 찍자.
왼쪽, 가운데, 오른쪽,
뒤쪽, 뒤쪽,
아우,
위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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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 됐어요.
Hi hi hi.
아유, 좋아요.
아유, 좋아요.
네.
다현아, 시구 좀 보여주세요.
네? 네?
시구!
어?
시구 포즈 보여주세요.
저 그때 시구 못했다고 그랬는데 혹시 시구 하고 싶은 멤버?
네.
우리 다 해보지. 아, 스타랑 시구가 있었구나.
아, 맞다. 그때 다현이 안 했지.
네.
다현이 했잖아. 못했구나. 비 와가지고. 저희 그날 원래 뮤비 찍고 있었어요.
아, 그 옛날에?
맞아요.
뮤비 찍는 도중에 나갔는데 비 와가 취소됐다가 갑자기 왔어요.
다시 왔어. 갑자기 와서 난 취소됐어.
공이 없네?
공 안에 있을 건데.
공이 없어.
공 거기 잘 봐요.
공 있어요.
그래, 다현아, 여기서 소원을 이뤄.
공 주세요.
공,
공 있어요? 와!
다현아, 시구 어떻게 하는지 알지?
네? 시구 언니 알려줘요.
시구는 제일 튀어야 돼.
어? 어떻게 튀어요?
섹시하게! 섹시한 시구!
아니, 해본 적이 없으니까.
자,
성인! 성인, 야, 이제 생일이니까 너 진짜, 진짜 성인이야, 완전. 진짜.
괜찮은데?
성인의 시구.
성인 기념 시구. 잠깐만, 이거 누가 받아?
우리가 받을게.
이거, 아, 다들 공 안 받고 카메라 이렇게 잡는 거예요, 다들. 아.
여기! 다현아,
그래,
저기 여기야,
여기!
우리 받아줄 원스 반.
여기.
아, 다치면 어떡해. 그럼 폰만 해요, 폰만.
안 돼. 그냥 폰만.
폰만.
공은 그냥 이렇게.
아, 다현아, 여기 던져볼래?
<laughs>
네, 네네네네. 와, 대박이었어요. 완전 끼부렸어, 방금.
끼쟁이. 후! 표정. 콧구멍 안 돼, 콧구멍 안 돼, 다현아 콧구멍 안 돼.
느낌 좋고.
그다음.
언제 던져? 심리전이야, 심리전.
와, 샴푸 소리 봐.
와, 다현아, 너 진짜 시구하면 이렇게 하면 너 진짜 메인에 뜬다, 너 진짜. 실시간 1위야, 너 진짜.
하루 종일 실검.
다현 시구.
여러분.
그 시간이 왔어요?
아.
여러분, 저희에게 남은 시간은 7분 있어요. 뭘 할까요?
치즈김밥!
치즈김밥.
치즈김밥!
아, 우리 다현이 생일이니까 미리 생일 축하 노래 원스랑 다 같이 불러줄까요?
미리.
하나, 둘, 셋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뭐야? 뭐야? 대박!
사랑하는 다현이 생일 축하합니다. 와, 이거 완전 준비했네.
와, 진짜 감동이다. 나 소름 돋았어.
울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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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어라.
와,
진짜 울어.
아,
저 진짜 깜짝 놀랐어.
와, 진짜 소름 돋았어. 와. 우와, 우와.
다현이 혼자 다 들고 계실 때 얼른 사진 찍어요. 다현 씨.
맞아.
다현이 올 때.
와. 다현이 그렇게 자랑하더니.
맞아요. 저희 다요?
눈물 고였어.
그러면 우리 여기 앞에 앉을까?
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
앞에 앉을까?
진짜 너무, 진짜 너무
아, 그럴까? 여기 앉을까요?
다현이 가운데 앉아.
감동이에요.
그래, 그래, 그래.
아, 너무 놀랬어. 진짜 너무 놀랬어요, 원스. 고마워요. 저 이거 기념으로 가져가고 싶어요.
얼굴 나오기 싫은 분들은 이걸로 가리시면 되겠다.
가져가도 돼요? 고마워요.
<laughs> 웃겨요? <laughs> 고마워요, 웃어줘서.
생일 축하해. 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치즈 김밥.
치즈김밥? 치즈김밥?
고마워요, 원스.
와, 여기서 보니까 되게 새롭다. 저희 가서 한번 뭐 해봐요.
네, 언니.
뭐 해봐요?
야,
네, 언니.
네 언니! 네 언니! 한번 해보겠습니다.
뭘 해볼까요?
네 채영 언니!
언니.
좋아, 좋아, 좋아.
뭘 해볼까요, 언니? 뭘 해볼까요, 언니?
시켜봐 주십시오.
이런 게 행복이지 뭐.
뭘 해볼까요?
네.
네.
음악이지 뭐.
내가 좋아하는 음악.
눈사람 회계. 아, 눈사람아.
그거 아니었어.
맞아.
싫어.
내가 좋아하는 노트.
올라오세요. 내가 색깔도 안 해.
목도리. 좋은 음악.
좋은 음악.
좋은 노트. 좋은 노트. 어? 좋은 장소.
장소. 언니 왜 알려줘요?
그래.
진짜 웃긴다.
뭐 이런 게 행복이지 뭐.
뭐. 아, 나 이대로 들어가야겠다. 나 이대로.
아, 근데 이게
다음 정규 때 이 노래 나올 거예요.
제목 해피.
해피지 뭐.
해피지 뭐.
행복이지 뭐.
아, 근데 너무 귀엽다. 이렇게 뒤편에 이렇게 다 적어서 보는 거예요. 아, 너무 귀엽다. 깜짝 이벤트로 다현이의 생일 축하해주세요.
나연.
그 전엔 피켓을 <laughs> 숨기고 있다가 생일 축하 노래가 나오면 피켓을 들어주세요.
아니, 나연 언니가 그런 음가 잘 만들잖아. 그러니까 언니 한번 그러니까 노래.